이런 거 없나?
약간만 높았어.
전혀 필요 없어. 맨날 또 있는데 우리 집에.
제구하고 좋아.
유튜브
올려놨대. 뭐 요새 뭐 올려서 치기에 뭐 엎어서.
그렇지. 모른다, 모른다. 그렇지.
배트 받아주고. 오, 차와.
야, 새끼, 니 오늘 밥사.
아니, 장한이 형 배트 굉장히 잘 맞춰.
지금 잘 맞는다.
1할이 됐는데 1할이.
와, 정말 좋아. 와, 아니, 저거 지금 이상한데. 전타석 안타에 만약에 수비 저리 나오면.
자, 다른 얘기는 지금 하고 싶은 거 있어. 이라고 했어. 그래.
역사 있어. 감사 이상이다.
잊어라.
오케이. 오케이.
살짝 살짝 잘 가라앉는다.
몇 번? 오늘 8번. 오케이.
올인, 올인. 올인 졌나?
JJ. 그런 거 같더라. JJ. 단디스 안 주셨어.
계속 이겼어, 우리.
천천히 던져. 아니면 던지지 마. 인력이 나올 때까지 던지지 마. 서서 받을까? 그래. 그렇게만 안 쉽게.
뭐, 이 정도를 해줘야 살이 빠지지. 여기서 하면 더 해야지 살이 빠져.
아, 저기 힘든 데서 한 번 더.
오케이.
집중해야 돼. 계속 집중.
자, 바로. 자, 바로.
자, 당연히 내려오세요.
살짝 던져, 살짝 던졌는데 살살하니까 방향이 안 맞네.
8번 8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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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펙!
집중해줘야 돼.
에이.
끝까지야.
예! 3루까지 달려라.
1루 1루 1루.
오케이, 투비, 투비. 아, 잘 맞다. 자, 오케이.
9번 9번이야. 집중해야 돼. 집중해 집중해.
자, 괜찮아.
맞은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오케이.
그래, 그렇지.
그래,
나이스.
자, 천천히. 힘, 자, 힘들어한다. 힘들어하면 안 된다.
맞아 그냥. 아, 머리는 안 된다.
자, 이루 없다고 생각하고.
머리인데. 자, 2루는 버려. 성하나 준비를 해줘야지 그래도. 성하나 준비를 해야 돼. 성규 무리하면 안 돼요. 점수해야 됩니다.
아,
어서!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이름이 나이스. 자, 서드 버리고 볼 퍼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드 버리고 내야 볼 퍼스트.
네, 나이스.
오케이.
은진이는 한번 잡아주고 던지고.
그렇지. 하나씩 가자, 하나씩. 1점 줘도.
그래, 하나씩 가면 돼. 내야 가면은 퍼스트로 가. 한 바퀴 돈 거야. 1번으로 다시 돌아왔어.
힘 보고, 힘 들어간다.
좋아 좋아.
아우, 아! 오케이, 한번 좋아, 그래.
앞으로 나간다. 앞으로 나간다. 그렇게 나갈 것 같으면 미리 앞에 가서 치든가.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미리 홈플레이트 더 앞에 가서 치든가.
퍼스트 퍼스트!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하나씩 가는 거야, 하나씩.
됐어 됐어. 퍼스트 만에 한 방 주는 거야 그래.
오케이, 은진이 나이스. 은진이 좋아, 나이스.
서기도 잘했어. 서기 나이스 캐치. 은진아 나이스.
야, 투아 볼파스.
2번이야 2번.
예.
잡아줘야 돼. 그렇지.
오케이. 느려. 들어오고.
잘 맞아서 준 거니까 인정. 안타는. 오, 와, 나이스 플레이. 석이 나이스 플레이.
좋아. 나이스 성공.
아이고, 근데 아까 8번이었나? 오, 좋더라고. 잘 친다. 8번? 그, 아, 안 되겠어.
이게, 근데,
은진이. 오. 근데 아니, 오늘 근데 스윙 좋다. 스윙 좋고. 아, 밖에 나오고.
잘 걸렸어.
올렸거든, 완전. 완전 그거 올렸. 깜짝 놀랐어. 끝에 맞았어? 오, 형님.
아, 힘이 제대로 실렸다.
아, 넘어간 줄 알았어. 선출 우리 팀이 못 이겨. 공이 없어졌어. 그러니까 벌써 네 뒤로 넘어가 버렸어.
빵! 이라는 순간 넘어갔다.
공이 넘어가 버렸어.
동진이부터 제가. 저기.
아, 저기부터.
저기가 2번이가?
이제 4회야, 4회.
많이 들어주세요.
좀 빼라.
준비해라.
네. 에이, 그 정도는 안 된다. 야, 된다. 국제에 한번 물어봤는데 7대1로 하는데 7대1 맞지?
그거 옆에 그거 몸쪽이야, 몸쪽.
야, 점수 빼자.
뭘 자꾸 버렸어.
버리는 거 아니지? 준호 같아서 좀 와, 좋아.
왔다!
어!
잘 맞았다.
여기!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이루의 배수, 야, 이루의 사람이 없잖아.
씨발, 교타자가 다 됐어, 교타자가. 요새 보면 치는 거 보면.
천천히.
나이스.
이루 베이스는 잘 받았다. 수비하는 거. 원래 그리고. 오, 얘를 못 들었다. 다치면 안 돼.
자, 저기 보고 천천히 천천히. 서가.
또!
아야야, 내가 들어온다.
One base, one base.
서가.
아이고, 가슴 트래핑이야?
왜?
저치기, 저치기.
저치기, 골 트래핑.
아, 나 이것들.
지금 왜 3년까지 안 뛰는 놈이?
그러니까 서가.
다쳐. 바꿔줄 사람 없어.
그러니까 은진아 저렇게 보면 공을 잘라줄 때 주자 앞으로 공을 잘라줬거든. 왔다! 완벽한 몹이 안 되나. 은진이도 지금 레벨이 지금 남아있어가지고. 네. 저게 제일이가 있었으면 제일 잘 맞을 거야.
원아웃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뭐 LA 다저스 누구지? 개처럼 치네. 근데 서가지고
잘 본다.
바꿨어요.
하나 안 맞아가지고. 근데 예전이나
왔다! 어이구! 저 다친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에이.
일장.
까비.
뼈 맞은 거 아니에요?
괜찮아, 서가.
니는 마음 수비가 이게 끝이라니까.
김건희 저거 뭐란다.
갈래?
아이고.
힘들어가지고 덮어.
오, 오케이. 이거 뭐야?
저 다친다. 다친다.
이거 봐. 이루다, 이루다, 성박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와.
제대로 해.
맞나? 안 맞았나?
맞으시면 된다. 저 봐라. 저 봐라. 이 정도는 돼야 막 우리가 수 있다. 이 정도는 심각해.
저 그거네. 씨발. 그 옛날에 그 누구 피 묻은 양말 이거.
월드시리즈. 보스턴에서 월드시리즈 우승과 진짜 레드삭스.
오케이. 와.
지금 원아웃이야, 투아웃이야.
어? 투. 투.
내가 하나 아웃되고 누가 아웃.
동진이.
아, 동진이 맞네. 플라이.
김해 김해 용병, 김해 용병.
김해 용병. 김해 시민이지. 야, 언제 김해로 완전 다 옮겨?
주소지 언제 옮기냐? 안 옮겨.
안 옮겨?
야, 우리
아니, 좀 안 좋은가 보다.
옮기지 말고.
우리는
너무 말이 극단적이야.
제사가 아니었어.
됐다.
그렇지.
저희
어디 가노?
아니 공.
이 정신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우리가 주소를 가야지 그래도.
그래. 여기 우리는 여기다.
아, 우린 여기가.
여기다.
그거 들어온다.
저 맞아. 정확하게 들어.
아, 커버에 당했다.
와, 진짜 잘 들어.
우리 심판님이
좋은. 받았는 거 보니까 낮은 것 같은데.
들어올 때.
야, 공격지 기가 두 타석밖에 안 들어왔대.
상봉이 괜찮지 아직?
옥주야.
투수 바뀌었어요. 투수 바뀌었어요. 투수 바뀌었습니다. 투수 바뀌었어요. 아니네? 누른가? 저희 씨
자, 대장 좀 가자.
저희
조금 더 뛰면서 수비 좀 빨리 좀 나가주십시오.
예. 빨리 가, 위치로.
두 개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준비해 주시고요.
심판님 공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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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펙! 네.
5회 10점인데 5회 10점인데 7점이에요.
자, 가볍게, 가볍게. 야. 오!
천천히 천천히 가보 천천히.
자, 창원. 오케이, 그렇지.
볼카운트야.
자, 풀풀, 풀풀. 오케이. 잘! 까비. 수비 믿고 한번 해주라. 자, 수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어, 좋아, 좋아.
잘했어, 성환이 잘했어.
아, 좋아. 근데 3번 정말 좋았어, 이거.
빠르다 빠르다.
4호보다 이게 낫대.
왜 자꾸 저기로 가지?
그렇지. 근데 이번에 좋았어. 구질이 괜찮았어.
4번.
이거 연기 나올 수가 없는데.
어, 배트.
파울.
아.
형님 이거 맞아야지 왜 공으로 왜 치십니까 형님?
자, 니가 힘들어서 치면 안 돼.
아니 수고를 해야죠, 수고를 해야지. 맞으면 안 돼.
네, 아까 못하지 미안해.
감독님 팀에 헌신 좀 해주세요.
씨 많이 맞네. 니 빼는 수가 있어. 자꾸 그러면. 그래.
On the base, on the base!
됐고, 오케이.
우리 겹치잖아.
그래. 이런 거야, 이런 거.
동진아, 성환아, 동진이 이쪽으로 비켜주고.
자, 테스트 해보라.
5번.
이걸 한번 싹 섞어보라고.
성환아, 이쪽으로 좀 더 붙어줘갖고 내가 더블 한번 해보자.
자, 어.
괜찮아. 5번이야. 아우. 5번 좋아, 5번 좋아.
맞아야지. 니는 왜 안 맞노?
안 돼요. 저는 내일 저는 출근해야 돼요.
허벅지를 맞으면 되지, 허벅지. 허벅지 조심하고만.
허벅지에 맞아. 됐어. 나이스.
여기, 경기 좋아.
만들어놨다, 만들어놨다.
볼입니까?
영주 니 거다.
제가 콜 안 하면 모릅니다.
아, 못 들어가지고 조금.
이게 제가 콜 스트라이크로 크니까
동타 했어, 동타. 잘했어, 정신 잘했어.
오케이.
볼 퍼스트야.
경기 좋았어.
뭐라고 탓하는 게 아니라 타석에 집중할게요.
아, 네. 아, 네. 볼 first, ball first.
아!
아, 아깝다, 아깝다. 겁나 숙이겠는데.
진짜 이 생각이지 않은 거야. 하루만 하고 할까 아까 힘들어. 동문은 니는 괜찮다. 동민수 뒤는 무조건 있는 거야. 근데 한 번씩 잊어볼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뭐 수술할 거다 생각. 아, 할 수도 있거든.
그렇지.
좋아, 좋아.
바깥쪽으로 바깥쪽 서고 있어.
아, 벨린저 아이가 벨린저. 벨린저 수고하다. 벨린저 맞는데.
어.
지폼으로 쳤어. 잘 맞았어. 중요한 건 지폼으로 쳤어.
아.
야, 너 벨린저스?
나이스, 나이스.
결국 지폼으로 쳐서.
잘 맞췄다. 바깥쪽이었어.